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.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벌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지며. 아멘. 뉴스에 따르면 어제인 십 일 질병관리청은 최근 오십여일간 병원 응급실을 방문한 전국 온열질환 환자가 천삼백사십일 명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. 이러한 온열 환자가 급증한 것은 지난 팔 일 경기 광명시 낮 최고 온도가 사십 점 일 도를 넘어서는 등 칠월 초에 유례없는 사십 도의 높은 낮 기온을 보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. 이번 폭염은 토요일까지 계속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. 먼저 기도할 것은 폭염 속에서도 모든 하늘교회 성도들과 또 어르신들이 건강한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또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에 참여하는 모든 어린이들과 또 많은 연약한 지체들이 몸 상하지 않기를 위하여 또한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무더운 날씨에 시원한 물과 바람이 필요하듯이 죄악으로 들끓고 있는 이 세상을 식혀줄 물과 바람이 또한 필요할 때이기도 합니다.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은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. 하나님은 죄악으로 뜨거워진 이 세상에 하나님의 훈련된 성도들이 마치 얼음 냉수와 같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며 시원하게 한다라고 하였습니다. 또 이번 여름 내내 무더위와 마주하게 되어질 모든 성도들은 시원한 물과 바람이 되어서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충성된 하나님의 청지기 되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스라엘도 오늘 낮 최고 온도가 삼십오 도에 이를 것이다 라고 예보한 것 같이 매우 더운 지역입니다. 그런데 오늘 본문인 레위기 육 장 십이 절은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라고 하였습니다.
이스라엘의 제사장은 무더위도 무더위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제물을 하나님의 번제단에 태우기 위하여 밤낮으로 그 불을 지피우고 잠시도 이 제단불을 꺼지지 않게 하여야 한다라고 하였습니다. 우리는 이 제사장이 제단불을 꺼지지 않게 지킴과 같이 늘 기도하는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명명하고 있지 아니합니까? 비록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였던 구약시대의 성막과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다시 필요하지는 않지만 성도가 늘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하는 것과 또 늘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. 무더위 속에서도 성도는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하고 무더위 속에서도 모든 사람이 휴양지와 해외로 떠나가는 그 날에도 주일을 성수하며 또 예배자로 자신의 자리를 지키우는 주의 충성된 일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며 하나님의 말씀을 거룩하게 지키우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또 간밤에 우리로 편안히 잠자리 들게 하여 주시고 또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늘 하나님 앞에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제단 풀의 불이 꺼지지 아니함과 같이 늘 쉬지 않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. 무더위 가운데서도 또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또 노약자들과 또 지체의 연약한 자들을 살피시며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덧입기를 원합니다. 이 한해도 홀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